학교 비정규직 노조가 기본급 인상 등 처우 개선을 요구하면서 오늘부터 사흘 동안 파업에 들어갔습니다.
네, 이 때문에 울산에서도 파업 첫날 37개 학교에서 급식과 돌봄교실 운영에 차질을 빚었습니다. 이현동 기자입니다.
울산의 한 초등학교 급식실입니다. 점심시간을 앞두고 있지만 급식실 안은 텅 비어 있습니다. 조리원 등 9명이 임금 인상 등 처우 개선을 요구하며 파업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. 조리원들의 파업으로 학생들은 집에서 싸온 도시락이나 학교 측이 마련한 빵과 우유 등으로 점심을 대신했습니다.
평소에 먹던 급식보다 엄마가 해주시는 밥을 먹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
현재 울산에는 급식 종사자 1,400명과 돌봄 전담사 144명 등 비정규직 3,000명가량이 근무하고 있고 매일 700명가량이 이번 파업에 참여할 계획입니다. 울산 지역 251개 학교 가운데 파업 참가 비정규직이 있는 학교는 139곳으로 이 가운데 37곳 정도가 급식과 돌봄교실 운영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. 파업 참가가 예상된 일선 학교에서는 학부모들에게 가정통신문을 통해 도시락 지참을 당부하고 초등 돌봄교실은 정교사를 투입해 큰 혼란은 없었습니다.
저희 학교에서는 가정통신문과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미리 공지를 드렸고요. 그래서 학부모님들께서 다 도시락을 지참해서 학생들이 점심 식사를 차질 없이 할 수 있도록 다 그렇게 조치가 되었습니다.
학교 밖으로 나온 학비노조는 오는 5일까지 처우 개선을 요구하며 집회와 거리 행진 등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. 또 파업이 끝난 뒤에도 시위를 이어가며 교육청과 교섭을 진행할 방침입니다. JCN 뉴스 이현동입니다.